네, 빠른독해 바른독해 어, 육 강 수동태에 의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서 수동태가 어디에 쓰였는지 한번 보면서 이야기할게요. 자, about three hundred fifty-five million people, 약 삼억 오천오백만 명의 사람들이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디 산다? In the Middle East and North Africa, 중동과 북아프리카에 산답니다. With so many countries and races in this huge region, 이렇게 큰 지역에 그렇게 많은 국가와 인종이 사는데 What do its people have in common? 이 사람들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나와 있죠. 연결어 정도는 한 번씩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Above all, 자, 무엇보다도 they are linked. 그들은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에 의해서 연결되어 있다? Two factors, 두 가지 요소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이 바로 언어와 종교라고 나와 있습니다. 방금 이야기했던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들의 공통점, 자, 중동 사람들과 남, 아, 아, 북아프리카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뭐다? 그들이 언어와 종교라는 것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죠. 하나씩 다시 보시면서 얘기할게요. Most people from the Middle East and North Africa. 자, 대부분의 사람들입니다. 어디의 사람들이냐면 중동 사람들과 북아프리카의 사람들은 말합니다. 어떤 언어를 얘기하니? Arabic language. 그쵸? 아랍어를 사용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the majority of are Muslim, uh, the majority are Muslims. 대다수는 무슬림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무슬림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주는 콤마하고 나와 있죠. 즉, 사람들이라는 거죠. People, 그 다음에 who practice the religion of Islam 하고 나와 있습니다. 이슬람이라는 종교, 그쵸? 이슬람교를 실천하는 사람들인 무슬람들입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cross most of the region, 대부분의 지역에 걸쳐서 알라라는 것은 알라 시인은 여겨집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됐어요? 뭐라고 여겨진다? To be the only God, 유일신으로 믿어진다. 그리고 그 신의 말은 방금 이야기했던 그 only God의 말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슨 격? 소유격 관계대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뒤에 바로 명사 형태 이어지겠죠. 자, 이 신의 말은 are contained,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포함되어 있다? 신성한 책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뭐라고 불리는? 코란이라고 불리는. 근데 그 코란은 어떤 뭘로 쓰였니? Arabic으로 쓰였죠. 아랍어로 쓰인 코란이라고 불리는 신성한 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동태 형태 보이시죠?
자, 비록 사람들은, 이 지역의 사람들은 나누는 게 아니고 나뉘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나뉘어지지만 by national borders, 국경에 의해서 분리되지만 these two factors, 이 두 가지 요소 뭐였었죠? 아까 이야기했던 언어와 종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어와 종교는 그들에게 어떤 동질감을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제일 중요했던 말 언어, 아랍어였습니다. 종교, 그 다음에 종교 같은 경우에는 아까 무슬림이라고 얘기했죠. 이슬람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어, 중동 사람들과 북아프리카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서술을 하고 있는 글이 바로 일 번 문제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자, 바로 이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어, 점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점자라는 것은 하나의 읽고 쓰는 시스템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읽기와 쓰기의 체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앞에 나와 있는 읽기 쓰기의 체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나와 있는 동사의 수, 당연히 has라는 단수 받았겠죠. 하지만 하나 더 봐야 되는 거, 이 시스템이 사용하는 게 아니고 사용되기 때문에 has been used라는 표현, 널리 사용되어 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누구에 의해서? 시각장애인에 의해서. 언제 이래로? 그것이 만들어진 이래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구에 의해서? 루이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천팔백이십일 년에. 계속해서 나와 있는 수동 형태 두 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것은 사용합니다. Rectangular characters 하고 나와 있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문자를 사용한답니다. character이라는 표현은 문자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가로 쳐볼게요. Containing raised dot. 도드라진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도드라진 점을 포함하는 직사각형 모양의 문자를 사용한다가 첫 번째요. 그리고 and is based on a method. 어떠한 방법에 기초합니다. 어떤 방법입니까? 알려진. 뭐라고 알려진? Night writing. 야간 문자라고 알려진 하나의 방식에 기초한다. 다시 그 점자는 사용하고요. 기초합니다. 이렇게 병렬 구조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야간 문자라는 것은 뭐 된다? 만들어졌다라는 수동태 보이시죠? 누구에 의해서? By Charles B라는 사람에 의해서. In response to라는 표현, 뭐뭐에 응하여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나폴레옹의 요구에 응하여. 어떤 요구입니까? For a system of writing. 어떤 쓰기의 체계에 대한 요구에 응하여 만들어졌답니다. 근데 that could be used. 그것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사용될 수 있는 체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둠 속에서 군인에 의해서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앞에 a system이라는 표현을 받고 있는 말이었죠. 주격 관계대명사였습니다. 연결어 하지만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을 겁니다. 하지만 It was turned down 이라는 표현 나와 있습니다. 거절했다라는 표현이 아니고 거부되었다라는 표현 수동태 나와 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프랑스 군대에 의해서 거부당했답니다. 이 for이라는 표현은 이유를 나타내는 겁니다. 뭐 때문에? Being too complicated. 너무 복잡해서요. 그래서 어, 루이스라는 사람은 improved, 개선시켰습니다. 그 시스템을 뭐함으로써? By correcting 함으로써, 고침으로써, 수정함으로써 뭐를? 몇 가지의 그러한 어, 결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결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어, 어, 주요한 결점인데 그 결점이 뭐냐면 사람의 손가락이라는 것은 읽을 수 없답니다. 어떤 글자를요. 뭐하지 않고서는? 움직이지 않고서는요. 그래서 그는 줄였습니다. The number이라는 표현은 뭐뭐의 수란 뜻입니다. 뭐의 수? 점의 수를 줄였답니다. 어디에 있는? 각각의 글자에 있는 열두 개에서 여섯 개로 줄였네요. 뭐 하면서? 만들어내면서 새로운 시스템을. 근데 그 시스템은 어떤 시스템이야? 오늘날에도 여전히 사용되고 있는 중인, 역시 수동태 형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 new system을 선행사로 봤으면 주격 관계대명사 that 다음에 동사의 형태, 단수, 그 다음에 수동태, 그 다음에 진행 시제까지 같이 보시면 참 좋겠죠. 점자의 제일 처음에 유래와 발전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이 번 글이었습니다. 삼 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Russia's Big Stone River 하고 나와 있습니다. 러시아의 빅스톤 강이라는 것은 is not what its name suggests 하고 나와 있습니다. 것이라는 뜻으로 사용하겠죠. 그것의 이름이 암시하는 것이 아니다. 암시하는 것과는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It is actually a long line of giant rock. 자, 그것은 실제로 아주 긴, 길게 널리 있는 그 거대한 뭐다? 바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근데 어떤 바위입니까? Stretching down the side of a mountain. 어떠한 산기슭을 따라 길게 뻗어 늘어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it is believed to, 믿어집니다. To have been caused. 야기 했다고 아닙니다. 야기 되었다고 믿어집니다. 여겨집니다. 뭐에 의해서? By a rock slide about 만 년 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약 일만 년 전에 낙석으로 인해서, 돌이 떨어진 것으로 인해서 생긴 것으로 여겨집니다. 해석 잘 해주셔야 됩니다. 왜? It is believed라는 표현, 이 문장 여러분 서술형으로 반드시 보셔야 돼요. It is believed라는 표현은 언제 내용입니까? 네, 현재 내용입니다. 하지만 야기 되었던 거는 사실 언제 내용이야? 과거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to부정사의 시제가 본동사의 시제보다 앞서기 때문에, 더 먼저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to be caused라고 쓰지 않고 어떻게 썼다? To have been caused라는 표현으로 바꿨을 수 있었다. 이런 걸 보고 우리는 완료 부정사라고 이야기하죠. 꼭 문장 써보셔야 됩니다. 자, at that time, 그 당시에 there were 있었습니다. Glaciers on the top of the region's mountain. 그 지역의 산 꼭대기에 빙하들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the mountain tops were crushed. 그 거대한 그 산 꼭대기가 were crushed. 뭐 되었답니다. 부서졌답니다. Into giant rocks. 뭘로? 거대한 바위들로 부서졌답니다. 뭐에 의해서? 무거운 무게에 의해서 이 눈들의 얼음에요. 그쵸? After the glaciers melted, 빙하가 녹은 후에 이 바위라는 것은 began to slide down. 뭐 하기 시작했다? 미끄러져 내려오기 시작했다. 뭐 하면서? Creating the Big Stone River를 만들어내면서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It was given 해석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것은 주었다, 주어졌다 아닙니다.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것의 이름이 주어졌다, 받아졌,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Because it looks like a river. 그것이 뭐이기 때문에? 강처럼 보이기 때문에. Not because 뭐 때문이 아니라 because not because 보이시죠? 그것이 실제로 흘러서이기 때문이 아니라요. 그 강이라는 것은 has been motionless, 움직임이 없는 상태랍니다. Since the original rock slide, 최초의 돌이 흘러내려온 이래로 움직임이 없는 상태랍니다. Despite this, despite라는 표현 전치사라고 얘기하죠. 뒤에 명사의 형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에도 불구하고, 움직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running water, 어떠한 흐르는 물이라는 것은 can be heard, 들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들을 수 있다 아닙니다. 수동태로 쓰여야 됩니다. At the Big Stone River에서 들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결어 나와 있습니다. 그 소리라는 것은 is produced, 생산하는 게 아니고 생산되는 겁니다. 만들어집니다. By small streams beneath the rocks. 바위 아래에 있는 작은 개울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러시아 Big Stone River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소개하고 있는 글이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은 반드시 내용 파악에 좀 주력을 해서 이 글을 읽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 번으로 갈게요. 자, seafood. 자, 해산물이라는 것은 is a popular part of American diet. 미국의 식단에서 인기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나와 있네요. 자, unfortunately, 불행히도 consumer들은, 이 소비자들은 are often given, 종종 주어집니다. Incorrect information, 잘못된 정보를 얻습니다. 그들이 물고기를 살 때요.
자, a conservation group. 자, 어떠한 자연 보호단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호단체는 최근에 실험을 해봤답니다. 이만 오천 개의 어떤 그 어류 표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From around the world, 전 세계로부터요. It was discovered, 밝혀졌답니다. That이라는 것이 밝혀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수동태 형태 was discovered라는 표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That twenty percent of the samples, 문장의 주어는 얘입니다. 이십 퍼센트가 아닙니다. 얘네들은 were mislabeled, 잘못 라벨이 붙여진 것으로 밝혀졌답니다. In other words, 무슨 말이죠? 다시 말해서라는 연결어 나와 있습니다. The fish, 물고기입니다. 어떤 물고기? In the package, 포장 안에 있는 그 물고기는 was different, 달랐다라는 거죠. 뭐랑? From the fish on the label, 라벨에 있는 물고기와 달랐다라는 겁니다. 이 숫자는 even higher, 훨씬 더 높았답니다. 비교급에 강조 나와 있죠. 미국에서 거의 삼십 퍼센트 of American fish, 그쵸? 어떤 그 그룹이 테스트했던 그 미국의 물고기의 거의 삼십 퍼센트가 was incorrect, 부정확했다라는 거죠. 문장의 주어는 American fish입니다. 연결어가 계속 이어져 있네요. 게다가 they reported, 그들은 보고했답니다. 접속사라는 것을. fifty-eight percent of the incorrect labeled fish samples 주어입니다. 자, 부정확하게 라벨이 붙여진 이 fish sample들의 오십팔 퍼센트는 were substitute, 동사 형태 보이시죠? 뭐 되었다? 대체되었다라는 거죠. 큰 문제가 있네요. For a type of fish, 어떠한 종류의 물고기로. 어떤 종류의 물고기입니까? That was a potential health risk. 어떠한 건강상의 잠재적인 위험을 가지고 있는 그 물고기의 표본으로, 물고기 종류로 대체가 되었답니다. 누구에게? 누구에게 위험한? 임신한 여성들이나 아이들에게 위험한, 그쵸? 아주 위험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나와 있는 단수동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인들이 생각하고 있는 해산물에 대한, 특히 어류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얻는 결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사 번에 대한 글이었습니다. 오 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오 번 뭐라고 나와 있어요? The Amish하고 나와 있습니다. 아미시 교도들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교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근데 어디 살고 있는? Living in Big Valley. Big Valley에 살고 있는 이 아미시 교도들은 are very religious. 매우 신앙심이 깊다라고 나와 있네요. They follow. 그들은 따릅니다. All kinds of strict rules. 모든 이런 엄격한 종류의 규칙들을 따른답니다.
The reason for these rules, 이러한 규칙들에 대한 이유는, 문장에 주어는 이유죠. 단수 is to avoid pride in themselves, 그들 자신에 대한, 그리고 in how they think, 그들의 사고 방식에 대한, 그리고 in how they look, 그들이 외모에 대한, 그들의 외모에 대한 자만심을 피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They must look like, 그들 자신, 그들은 모든 다른 사람들과 같아 보여야 한답니다. 그래서 그 예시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남자들은 똑같은 모양들, 머리 모양을 한답니다. 어떤 지퍼들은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어디에? 바지에요. 바지에 지퍼들은 허용이 되지 않고요. 버튼들도, 이 단추들도 허용이 되지 않는답니다. 자켓에요. 여성들은 사용합니다. 뭘 사용해? 일자형의 핀을 사용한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고정시키기 위해서요. 그들의 옷을. Their hair, 그들의 머리는 잘라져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머리는 must be covered. 뭐 된다? 가려져야 한다. 조동사의 수동태가 계속 나오네요. 그 생각이라는 것은 is to avoid, 피하는 것입니다. Being stylish 하거나 또는 drawing attention 하는 것을, 그쵸? stylish 하거나 어떠한 유행을 따르거나 자신들에게, 그들 자신에게 관심을 끄는 것을, 관심이 쏠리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Furthermore, 게다가 더욱이 라고 나와 있네요. The Amish 사람들은 be reluctant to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입니다. 뭐뭐 하는데 꺼리다 라는 뜻이죠. 현대의 문명의 기술을 사, 기술의, 기술을 사용하는데 꺼린답니다. 그래서 그들은 refrain, 삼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From using, 사용하는 것을 삼가한답니다. 뭐를? 현대의, 현대식 기기를요. 뭐와 같은? 자동차나 핸드폰과 같은 것들이요. 자, 그들은 믿습니다. The an appearance-oriented lifestyle. 외모 지향적인 삶의 방식이라든지 현대적인 그러한 뭐 문명의 이기라고 편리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편리함이 뭘 가지고 올 수 있다? 탐욕과 허영심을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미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게 글이었죠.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